요즘 뭐야? 흉기 어때? 뉴스에 어떻게 돼?
네, 묻지마.
칼부림.
뉴스면 칼부림 사건이 엄청 많지?
네.
엄청 많아요.
층간소음.
어제도 보니까 학교 선생님이 제자한테 학교까지 찾아가가지고 예, 칼을 들고 찔러서 지금 중태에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학생을? 어?
요즘 뉴스에 맨날 흉기 사건 많이 일어나지?
네.
오늘은 그래서 흉기 사건에 대처하는 방법을 좀 연구해서 사부님이 연구했기 때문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다 맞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최소한에 안 다치려면 이렇게 해야 돼.
피정이요.
죽는 것보다 낫잖아.
네.
어, 첫 번째, 흉기에 대처하는 방법.
와.
여러분들 흉기에 어때? 칼이 어딨지?
칼 저기.
어, 이런 칼에
점프 나와야
칼에 어어어 칼에 칼 든 사람 제압하기 쉬워 안 쉬워?
안 쉬워요.
어렵단 말이야. 정말 어렵어. 사부님도 어렵습니다. 이런 거는. 일단 뭐가 있어야 돼? 용기가 필요하고 또 뭐가 필요해? 어, 용기가 없으면 못해. 그래서 제압하려고 하면 안 되고 일단 어떻게 해야 돼?
도망가요.
도망가야 돼. 자, 사부님이 칼을 들었다 어떡할 거야? 달리기 도망가세요. 그렇지! 이렇게 도망가야 돼. 어? 도망가는 방법이 최고입니다. 어떻게? 발바닥에 땀이 날 정도로. 그렇게 해야지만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이런 사건이 많기 때문에 일단 달려야 돼. 뉴스 보면 대부분 달리, 달리지? 어. 이렇게 달렸는데도 불구하고
잡혀요.
잡힌다고. 또는 쫓아온단 말이야. 범인이 나쁜 놈은 쫓아오지. 도망간다고 어떻게 해? 가만히 있겠어? 쫓아오겠지?
네.
쫓아옵니다. 이렇게 멀리 갔는데도 쫓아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싸워요.
싸울 수 없어. 첫 번째, 무조건 싸우는 게 아니야.
도망쳐요. 뿌리쳐요.
그건 가장 마지막 단계야. 일단 이런, 이게 샌드백이 아니고 이런 벽 뒤에, 벽 뒤에 숨으세요. 어, 벽 뒤에 숨어. 그렇지. 내가 있으면 어떻게 해? 이렇게. 벽 뒤에 숨어서 최대한 거리를 어떻게 해야 돼?
피해요.
최대한 거리를 넓게 유지하는 게 가장 상책이야. 그 다음에 어디에 숨어? 이런 건물이나 큰 건물 뒤에 숨거나 또는 어디? 벽 뒤에 꼭 숨으세요. 그러면서 뭘 해야 돼? 살려주세요 해야지.
안 돼.
도망갈 때는 어디로 도망가야 돼?
집.
사람 많은데 집이 어디야? 집까지 어떻게 가? 사람 많은 데로 가야 돼. 사람 많은데. 그래야지만이 범인도 쫓아오다가도 사람 많으니까 어떻게? 혹! 하고 움츠릴 수 있겠지. 물론 나쁜 놈들 거기에 어, 동의하지 않습니다.
벽에
그렇지만 항상 사람 많은 데로 도망갈 수 있도록 합니다. 알겠어?
네.
벽이나 큰 건물 뒤에 숨을 수 있도록 하세요. 그래도 안 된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
도망쳐요.
진짜 어떻게 해야 돼? 갈 데도 없고 진짜 자기밖에 없어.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 그때는 제압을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자기가 갖고 있는 가방이라든가 가방에 있으면 칼 드세요. 가방. 칼을 들고 있을 때 가방을 자 가슴에 들 때 어디를 드냐면 이렇게 길게 들으세요. 그 다음에 따라 얼굴과 배를, 심장을 어떻게 해야 돼? 최대한 보호해야 돼. 이런 데는 어떻게 돼? 찔려도 웬만큼은 살아. 그런데 배를 딱 찔리면 어떻게 돼? 배나 심장 이런 데 찔리면 어떻게 돼?
죽어요.
곧바로 피가 많이 나서 죽을 수가 있고, 또 이 사람 많이 사람이 쇼크, 뭐? 쇼크 걸려. 어? 피를 보는 순간 놀래버려, 자기 스스로. 그래서 기절할 수 있어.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어딜 막는다? 배를 항상, 얼굴 배 찔려도 어떻게? 계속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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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치해야 돼. 이렇게 오 잘하네. 오 이렇게 대치해. 근데 한 번에 던지면 돼, 안 돼?
안 돼요.
한 번에 던지면 던지면 나는 여기 끝이야, 이렇게. 그지? 그렇기 때문에 절대 얘는 던지지 말고 어떻게? 끝까지 얼굴과 배를 최대한 보호하세요. 알겠습니까? 이렇게. 이 방법밖에 없습니다. 던지면 안 돼.
네.
알겠죠? 어딜 보호? 얼굴, 배, 가슴. 팔은 어쩔 수 줘야 돼. 희생해야 돼. 왜 희생해야 돼? 죽기 싫으면. 알겠지? 최소한이야, 최소한. 그 다음에 또 이런 뭐가 있어? 주변에 이런 물건이라든가 긴 막대기가 있으면 어떻게 해? 최대한 이 사람은 어떻게, 최대한 거리를 어떻게 해야 돼?
일번.
찌르지 마세요. 최대한 거리 어떻게 해야 돼?
걸려요.
벌려줘야지 못 들어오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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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길게 못 들어오게 계속 계속 하는 방법밖에. 공격하지 마세요. 계속 어떻게 한다고? 거리만, 적당한 거리만 유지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해했지?
네.
근데 가방도 없고, 뭐야 이거, 우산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진짜 어떻게 해야 돼?
싸워요.
그때는 싸워야 되는데 싸우는 것도 중요하지 않아. 자, 우리가 이런 칼 같은 거 있을 때는 크게 휘두르거나 큰 동작이 어떻게 해? 크게 다쳐. 무슨 말 이해가 됐어? 큰 동작에 크게 다치기 때문에 우리 몸은 어떻게 해야 돼? 뭔가를 하나 희생해야 돼. 어디를 희생해야 돼? 배를 희생해야 돼? 팔을 희생해야 돼?
머리.
그렇지. 어쩔 수 없어. 팔을 희생해야 돼. 이건 어때? 진짜 나밖에 없고 나는 어쩔 수 없어. 얘랑 어떻게 해야 돼? 대치한 상황이야. 누구도 아무도 없어. 이때 어떻게 해야 돼? 대치한 상황에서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이 사람하고 최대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멀어질 수 없고 가까이 붙어서 어떻게 해야 돼? 여러분들 복싱 할 때 우리 사람이 때릴 때 가까이 붙으면 어떻게 해? 때리기 힘들지? 그리고 약하잖아.
네.
그러니까 최대한 어떻게 해야 돼? 배와 가슴을 웅크리고 어떻게 해? 상대방한테 찌를 때 어떻게 해? 찌르세요? 주면서 어떻게 해야 돼? 최대한 어떻게 해? 이렇게? 안에 물론 이렇게 찌르겠지. 그렇지만 상처는 있겠지만은 생명에 지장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크게 휘두르지 않고 어떻게 해? 최대한 짧게 흔들어서 손을 잡아줘야겠지. 이렇게.
그렇지, 누가 올 때까지. 자, 너는 가고. 자, 너 가보세요. 너 내가 나쁜 놈 같아. 최대한 어떻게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이게 있으면 이렇게 던져버려 안 되고 찌르세요? 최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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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최대한 방어하고 거리를 유지해주고, 얘도 마찬가지로 최대한 못 오게 거리를 유지하면 상대방도 나한테 접근하기가 힘들겠지? 근데 얘도 없고 얘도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게 진짜 갈 데가 있어 없어? 갈 데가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 최대한 이런 데서 벽이 있으면 벽에 대놓고 어디를 줘야 돼? 배를 줘야 돼? 얼굴을 줘야 돼?
배, 배,
배를 줘야 돼. 배를 주면 안 되지. 어디를 줘야 돼?
팔, 머리.
팔이나 이런 게 줘야지. 최대한 어떻게 한다고? 어쩔 수 없이 찔리면 어떻게 해야 돼? 무방비로 찔리면 어떻게 돼?
죽어요.
죽지 우리는. 그럴 땐 죽게 하면 까무러치기야. 찔르세요? 찔러도 어떻게 최대한 웅크리고 어떻게? 밝아서서 어떻게? 배를 어떻게 최대한 이렇게 안아야 돼. 그럼 얘가 어떻게 하고 있어 지금? 어, 막 얘 이렇게 하고 있지? 이렇게 이렇게 할 거 아니야. 상처는 나겠지만 어떻게 돼? 그래도 생명에 지장 없는 정도 되겠지. 어, 그래서 빨리 바로 잡아야지. 이렇게 잡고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어떻게 다 누구 올 때까지 어떻게 계속 붙잡고 어떻게 몸싸움을 해야 돼 말아야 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살아나기가 어렵습니다. 지금은 이 친구들도 보니까 텔레비 보니까 대부분 어떻게 뛰냐면 쫓아오면서 막 이렇게 휘두르고 있어. 그냥 맞든 한번 휘두르고 있어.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 도망가야지. 근데 진짜 도망갈 데도 없고 나밖에 없어. 진짜 얘 나 아니면 얘 어차피 죽을 것 같아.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싸워요.
어차피 싸워야 돼. 그냥 죽을 수는 없잖아. 해볼 때까지 해봐야 되는데 어떻게 해본다고?
같이 죽어요.
<laughs> 같이 죽는다? 그거는 이만 네가 여기서 하니까 그렇지. 진짜 칼이 들어와봐. 칼이 나쁜 놈 있어봐봐. 같이 죽겠다는 생각이 들어? 일단 어떻게 하냐면 웅크린다고. 뭐라고?
음, 그래요.
일단 웅크릴 거야. 그럼 이 사람이 내 웅크리면 찌르러 올 거 아니야. 찌르러 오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최대한 어떻게 해야 돼? 빨리 이렇게 잡는 방법밖에 없어. 어떻게든 잡아야 돼. 그럼 어떻게 얘가 지금 막 이렇게 저렇게 하고 있지. 빨리 어떻게 해? 어떻게 해? 이렇게 밀착해서 어떻게? <laughs> 이 사람의 이런 찌르는 동작을 약하게 만들어줘야 돼. 어떻게 만들어준다고?
가게.
약하게. 우리가 보통 글러브 끼고 스파링 할 때도 어떻게 껴안으면 어떻게 얘가 어떻게 때려? 막 이렇게밖에 안 때리잖아. 아파 안 아파? 별로 통증 못 느끼지. 마찬가지야. 얘를 찔러도 어떻게 약하게 찌르는 것밖에 그런 방법밖에 없어. 아니면 대놓고 배를 주면 어떻게 돼? 죽습니다. 세게 찔러야지 뱃속으로 들어가는 거지. 약하게 찌르는데 뱃속 들어가서 그냥 긁히겠지? 그건 감수해야 돼. 어쩔 수 없어. 그렇지 않으면 죽어. 그렇기 때문에 그걸 감수하고라도 어떻게 한다고? 최대한 팔을 감싸서 상대방이 많이 못 움직이게, 많이 못 움직이게 해서 손을 계속 잡아주세요. 이렇게 잘 되면 들어서 이렇게 맺히면 되겠지? 뭐 할머니 할아버지는 상관없지만 건장한 청년이라면 쉬운 게 아니야. 그러니까 일단 어떻게 한다고?
일단 우리가 도로에서 일반 사람이 칼을 들고 다녀, 안 들고 다녀?
안 들고 다녀요.
일반 사람 절대 안 들고 다녀. 그런데 조금 이상한 사람은 칼을 들고 다니겠지. 일단 칼을 보인다. 일단 어떻게 하면 발바닥에 땀이 날 정도 어떻게?
도망가요.
무조건 도망갔어요. 이게 가장 최선의 방법입니다. 알겠습니까?
네, 제가
뭐 할머니, 할아버지 나이 많이 먹은 사람이 칼 들고 있으면 조금 위협감이 덜할 수도 있겠지. 그렇지만 건장한 사람이라면 분명히 위험하기 때문에 무조건 도망갈 수 있도록 하세요. 최선의 방법은 도망가는 거고, 최악의 방법이 뭐야? 둘이 붙어서 싸우는 거야. 그거밖에 없어. 그럴 때 어떻게 한다고? 한 대 찔리더라도 어떻게? 무조건 붙어 있어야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공간, 이 휘두르는 공간이 커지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뭘 준다고? 팔을 하나 희생해야 돼. 그렇게 돼야지만이 생명에 조금이라도 덜 다치게 방법입니다. 아시겠죠? 칼 든 사람 어떻게 하라고?
도망가요.
도망가야 됩니다. 이게 사부님이 만드는 방법인데 이게 통할 수도 있고 안 통할 수도 있어. 하지만 여러분들 평상시에 한번 생각해 보면은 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라도 흉기가 있으면 도망가야 돼요. 알겠습니까? 사부님 같은 경우는 만약 이런 경우가 있다면 옷을 벗어가지고 옷을 벗어가지고 옷이 없니?
알겠습니다.
사부님 저 도구 하나 갖고 올래? 옷을 벗어서, 기술은 많아. 사부님한테 기술은 많지만 옷을 벗어서 옷을 벗어서 어떻게? 한쪽 팔을 어떻게? 칭칭 감으면 어떻게 여기가 방어가 생기겠지? 상대방 찌를 때 얘를 주는 거야. 어쩔 수 없어. 이렇게 주고 달려들어서 어떻게 해야 돼?
막아요.
어찌 막으면서 제압하는 방법이 있어. 이거는 평상시에 연습한 사람, 해본 사람만이 할 수 있어. 안 해보면 몰라. 이거 옷을 벗을 생각했어? 안 하겠어? 생각 안 하지. 근데 하지만 옷을 있으면 옷을 벗어서 한쪽 팔 칭칭 감고 어떻게? 이걸 대주면 됩니다. 옛날에 어, 영화 중에 그 마동석이 나오는 영화, 그 좀비 나오는 영화 뭐지?
범죄도시.
아니, 부산행!
부산. 왜?
부산행에 보면 뭐야? 좀비들이 막 물, 물라 그러지. 그러니까 그 마동석이 어떻게 했어? 한쪽에다가 테이프 감고 뭐 감고 어떻게 얘를 줬잖아.
정지.
그런 거랑 똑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쪽을 주고 다른 방법을 택하는 방법이 있어. 하지만 여러분들은 그걸 하지 말고 무조건 도망가고 무조건 소리 질러라. 알겠습니까?
네.
엘리베이터에서.
맞나?
엘리베이터 만나면 공간이 없잖아. 무조건 어떻게 해야 돼?
떨어져요.
떨어질 수 없어. 거기서는 무조건 붙어 있어야 돼.
돌출 엘리베이터.
어, 언제 배에서 어디서 떨어져 있어? 무조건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최소한 자기 중요 부분, 심장, 얼굴 이런 데는 안 찍혀야 돼. 그렇게 최대한 팔을 감싸고 어떻게? 붙어 있어야 돼. 문 열 때까지.
알겠죠? 어, 항상 요즘 세상이 미쳐 돌아가가지고 심심하면 뉴스에서 뭐야?
찔러요.
칼부림 사건하고 찌르고 그러지? 정신이 오만 대 나간 사람들이야 보니까. 어? 아무튼 여자친구 사귈 때 조심하고, 어? 이상하다가 하면 피해 다닐 수 있도록. 알겠습니까? 삼단봉도 삼단봉이 있으면 너무 좋겠지? 삼단봉도 해볼까?
야, 누가 보셨어?
자, 서봐. 자, 여기 봐, 여기 봐. 자, 이거. 어, 이거 삼단봉인데 이거는 경찰들이 쓰는 진짜 삼단봉인데 이 삼단봉은 나와, 앉아, 앉아.
삼단봉이에요, 진짜? 우와. 우와. 저거 때리?
삼단봉은 칼 갖고 오세요. 칼.
유리창 깨지던데.
어, 먼저 삼단봉은 펼 때 밑으로 힘차게 이렇게 펴는 거야.
진짜요? 진짜요? 이거 사유리 이렇게. 오, 엄청난다.
이렇게. 엄청 딱딱해, 두랄륨이라서. 이것만 있으면 이 사람도 사실 접근 못해.
죽어요.
이게 길어 안 길어?
길어요.
얘는 길고 얘는 짧기 때문에 접근하기가 쉽지가 않아. 이렇게. 그럼 얘는 어디 있죠? 칼을 치면 힘들어.
뭐 하실 거예요? 칼을 쳐요.
어?
뭐 하실 거예요?
칼을 치는 게 아니고 손목을 나와.
아!
안 돼, 안 돼. 잡아보세요. 이리 와. 손목을 쳐서 칼을 떨어뜨리는 방법이 먼저야. 알았어. 자, 해보세요. 자, 살짝 해보겠습니다.
별로 안 아파, 별로 안 아파요.
자, 와. 자, 나와, 나와, 나와.
사유리 깨지던데.
야, 칼을 치려면 쉽지 않지. 네가 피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전체 이, 여기서부터 여기 이 사이를 보고 이렇게 때려주는 거야. <laughs> 어? 그래서 호신용으로 이 삼단봉이 하나 있으면 끝납니다.
얘 하고 싶대요.
삼단봉이 있으면 이렇게 다 딱딱해. 먼저 봐. 자, 어. 그렇지? 자, 어, 철이야, 잡아봐.
경찰이네?
자, 잡아봐. 너도 잡아봐. 잡아봐. 자, 얘를 치려면 힘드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고 치는 거야. 후려치면 돼, 그냥.
여기요.
짧게 빠르게 이렇게.
보통 아니겠네. 아니, 더 세게 하는 게.
어?
알았는데.
아프지.
아프겠는데?
또 너도 해봐. 자, 삼단봉이 얼마나 중요해. 사부님이 어, 경찰들에게 가르칠 때 삼단봉을 할 때, 그럼 자, 여기를 얘를 얘를 치는 게 아니고 여기를 치는 거야.
저거 살인 안 할 건데. 사장님 경찰 가셨어요? 저 전배를
<laughs>
아, 저 전배, 저 전배로
어, 이 삼단봉 하나 들고 있으면은 어, 무섭지 않습니다. 왜? 이것도 무기고 쟤도 무기야 사실은. 얘는 긴 무기, 얘는 짧은 무기. 삼단봉 하나씩 준비하세요.
살이 살이 검해졌는데?
어, 멍들었다는 얘기야 그게.
와, 멍들었다 대박.
그 다음에 이제 할 때는 이리 와. 잡어.
나이스, 또 한다.
이제 얘를 치고 여기를 치는 거야. 머리를 후려치면 어떻게 돼?
죽어요.
죽을 수 있기 때문에 다리를 묻혀가지고 도망 못 가게 상대를 또 제압해줘야 될 거 아니야. 자, 여기 맞으면 엄청나게 아파. 자, 이거 와보세요 한번. 자, 포스니까 굉장히 세 보이니까, 어, 세 보이니까 여기 손목 중심으로 이렇게.
저거 뼈 맞이, 저거 뼈 맞으면 개 아플 것 같아. 종아리 때려본 거예요. 아!
종아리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
정말 아픕니다, 이거. 삼단봉입니다.
저 종아리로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아, 삼단봉은 아주 좋습니다. 삼단봉. 됐어, 끝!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끝남.
아, 아직 안 끝났어.
종료 중이잖아.
오.
자, 삼단봉 엄청나다, 이거.
어떻게 닫아요, 선생님?
이거.